그 스토퍼에, 삼각 스토퍼에 들어가는 로고를 아직 완성을 <laughs> 못했어요. 결정을 못했어요. 뭘 넣어야 될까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로고를 일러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오늘 해서 샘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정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편집이 아니에요. 5층, 4층, 그 다음에 봐요. 편집이 아닙니다. 4층, 1층이에요. 16일차 아침입니다. 어우, 푹푹 찝니다. 오늘 왠지 비가 한번 내릴 것 같이 날씨가 푹푹 쪄요. 거리는 이뻐요. 거리는 참 이쁜 것 같아. 예. 谢谢谢谢 저아우. 좋아. 바이바이. 오늘 아주 좋은 차가 잡혔어요. 넓고 쾌적하고 안전벨트가 <laughs> 없어요. 밑에 꼽는 데가 없어요. 그래도 오늘 잘 왔고요. 아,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16일차지만 1일차처럼 시즌2로 네, 첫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제가 감기 걸렸어요, 어제부터. 그래서 지금 약을 먹고 있어서 온몸에 지금 식은땀이 엄청나요. 야, 우리 거 바닥 도대체 언제 하는 거야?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비가 올 것 같다고 했는데 밖에 이제 쏟아집니다, 미친 듯이. 아침에 제가 작업했던 그 로고 파일 다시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你掉个头，掉个
저희 팩
应该是翻到
换个身。
한 거.
那边去。
이제 그 실시간으로 복구를 받고 있어요. <laughs> 일단 정렬을 좀 하고.
제가 오늘 아침에 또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너무 복잡한 것보다는 간단하게 해서 심플하게 만드는 게 더 이쁠 것 같더라고요. 이쁘죠? 그래서 제가 제품 만들 때마다 한 번도 같은 스토퍼를 쓰질 않아요. 그때그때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그 제품만 유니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비가 많이 올까봐 걱정하긴 했는데 우산을 안 갖고 왔는데 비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퍼붓고 있네요. 한국도 여기도 물폭탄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전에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 점심시간 지났으니까 또 한번 둘러보러 갑니다. 벨크로는요, 제가 저번에 그 기계로 작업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원단을 뒤집어 씌워서 봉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지 끈적끈적한 부분이 밖으로 나오면서 심테이프를 붙여서 누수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져보시면 여성분들도 손 다치지 않고 걸리지 않게끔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풀 커버는 굉장히 많이 작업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로고 불량 났던 거 전부 다 작업 다시 해가지고 만들어 와서 풀 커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난번 로고 했었을 때는 뭐 겉에도 지저분한 게 있었고 안쪽도 많이 훼손된 게 있었는데 지금은 다 깔끔해요. 다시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풀 커버 열심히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드디어 본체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최고의 기술자시고요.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도어 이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지난번 저희가 준비해놨던 도어가 이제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도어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你好吗. <laughs> 아, 오늘도 열심히 우리 형수께서 상부 창문 끝냈고요. 이렇게 형수님이 깔끔하게 마감 다 해서 다 만들어 주셨고요. 그다음에 오늘부터 형수님은 도어 만드는 거 도와주고 계세요. 자, 이제 저희 제품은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상부 창문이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상부 창문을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상부 창문이 많다 보니까 조립이 생산이 느리지만 그래도 열심히 꾸준히 찍어내고 계십니다. 꽤 많이 만들었어요. 풀 커버에 또 이렇게 또 투입되셔가지고 풀 커버 조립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로고 잘못된 거 찾아가지고 원단이 오염되거나 코팅이 훼손되거나 이런 거 다 찾아서 재작업 다 해가지고요. 이제 풀 커버 조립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제 마음을, 제 속을 썩였나 모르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땀 흘려가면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가방 안쪽에 뭐 오염이라든지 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실밥 같은 거 다 하나하나 전부 다 처리하고 계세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할 수 있게끔 작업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의 부품들이 만들어져서 내려오면 무게를 측정해서 포장을 하는 거예요. 일본어를 잘해요. 앞에 있는 텐트는 일본의 신제품인데 우리 이제 친구가 일본 회사하고 영상통화를 하면서 샘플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직접 와서 합니다. <laughs> 그게 더 빠르고 편하고 정확하거든요. 저게 그 유해 물질이 되게 많이 나와요. 쇳가루도 나오고 마시면 안 좋아요, 사실. 좀 불편한 부분입니다. 중국어, 일본어 다 나옵니다. 이거는 스트렙실이라고 인후통, 염증 약이에요. 백자매님이 챙겨주셨어요. 지금 제가 목감기가 좀 와가지고 목이 좀 아프네요. 다행히 미치도록 내리던 비가 그쳤습니다. 여기가 너무 시골이라 그런지 아니면 이 동네에 소문이 나서 그런지 차가 안 잡혀요. 그래서 지금 거의 2배를 줘야지 잡힙니다. 그래서 보통 차 잡는데 1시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좀 비싸더라도 어쩔 수 없이 지금 거의 2배 가격을 주고 가는 것 같아요. 16일차 퇴근합니다. 아니, 며칠 전에 건장한 분들이 와가지고 왜 사진 찍고 다니냐고 막 뭐라고 하더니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경비실에 사람이 있거나 CCTV가 켜져 있는 거 처음 봤는데 <laughs> 나 때문에 그런가? 아, 지금 하루하루가 늘어지고 있어요. 뭐 만들다 보면 뭐가 부족해서 안 되고 모자라서 안 되고 계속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뭐 늘상 있는 일이고 당연히 생기는 부분이죠. 그래서 좀 느긋하게 만들어 보려고요. 재촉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도 보니까요, 저 끝에서 전부 다 주택단지예요. 연립주택. 어마어마해요. 시골인데도 여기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저기 택시가 오는 것 같습니다. 아, 你好. <laughs> 아, 어제 그분이네. 뉴뉴 에 好好. 어제 만났던 기사분이네. 어제 만났던 기사님이에요. 저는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촬영했던 거 또 돌아가는 차 안에서 편집을 합니다. 아, 또 수건을 하나도 안 주고 갔어. 저 수건은 제가 아침에 쓰던 거고 수건을 안 줬네. 세탁기 루틴이 열어가지고 뭐 이물질이 있나 없나 그거부터 봐요. 오늘은 세탁기에서 계란 껍질이 있네요. <laughs> 가지가지 한다 진짜.